얘를 끝에만 쏙쏙쏙.
그냥 이렇게 해도 예쁜데 이거 굳이
응. <laughs> 너무 예뻐요.
훨씬 예쁘네요.
어.
안녕하세요. 쏘솔트 대표 이정은입니다.
안녕하세요. 루경헤어 수석실장 슬기입니다. 네.
저 이런 거 처음 해봐가지고 너무 떨리는데요.
네. <laughs>
<laughs> 오늘 저희가 만나게 된 가장 큰 이유는 선생님 오늘 뭐 하는 거예요?
음. 네. 어, 일단은 이제 쏘솔트의 대표 상품, 네, 헤어밴드를 이제 일상에서도 쉽게 스타일링해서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도록 오늘 그런 스타일링 보여드릴게요.
상품? 헤어밴드? 네.
네.
그 스타일링 저 정말 못하거든요. 왜냐면 저는 머리를 이렇게 산발하고 다니는 스타일이라 루경에서 특별히 특이한 또 재밌는 머리를, 재밌다고 하면 안 되죠.
<laughs> 음. 네.
예쁜 머리를 <laughs> 해볼 거니까 다 같이 즐겁게 보실게요.
<laughs> 음. 음. 대표님 혹시 에어랩 같은 건 사용하시나요?
전 그런 거 아예 뭔지도 몰라요.
아, 정말요?
<laughs> 그 다이슨 헤어 그 드라이기는 쓰는데 에어랩은 아직 안 써봤어요.
음. 음. 아, 그러면 라방에서 봤을 때는 살짝 볼륨감이 있어 보이는데?
있었죠. 그때 바로 전에 샤워를 하는 거죠.
아. <laughs>
<laughs> 샤워를 라방하기 전에 무조건 전에 해요.
음. 아, 그러면 혹시 집에 매직기나 이런 다른 기구는 없이 드라이기만 있는 걸까요?
<laughs> 네. 네, 근데 이번에 가르쳐 주시면 간단하면 살 수도 있어요.
음. 아, 다 할 수 있어요?
<laughs> 근데 제가 그동안 사용 방법을 모르니까 아예 안 샀던 게 많죠.
<laughs> 음. 아. 음. 그럼 오늘 한번 간편하게 할 수 있는 스타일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.
대표님 가르마 어느 방향으로 타세요, 항상?
저요? 여기로요.
이 방향으로?
이 대 이 대 이 대 팔, 칠 대 삼, 이십, 이십.
음, 이 방향으로 오래 타셨어요?
네. 아니, 딴 데로 차려고 했는데 안 되던데.
한 요 정도? 네. 맞아요. 가마가 여기 있어서 이대로 길이 나가지고 안 될 거예요.
아, 그래서 되게 노력했어요.
<laughs> 억지로.
막 그런 얘기 하셔가지고.
어.
네, 한 번씩 바꿔라.
맞아요.
머리카락 더 빠진다. 근데 안 가져요.
맞아요. 그래서 진짜 억지로 계속 신경 쓰면서 넘겨줘야지만 되는? 그래서 어, 고객님들 되신 분도 계세요.
그럼 되시긴 해요?
근데 계속 의식적으로 좀 넘겨줘야 돼요.
넘겨야 돼요.
어. 근데 확실히 그러면 볼륨감도 더 잘 살아 보이고 이제 머리 빠지는 것도 덜 하긴 하거든요. 아까 대표님 이제 볼륨감이 안 사시, 안 사는 게 좀 고민이라고 하셨는데 좀 쉽게 살리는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릴게요.
음. 네. 네.
일단 가르마 방향 반대 방향으로 말려주시는 게 좋아요.
네.
처음에 나오셨을 때는 숙여서 앞방향으로 다 털어 말려준 다음에 한 삼십 퍼센트 남았을 때 이제 가르마 반대 방향으로 들어서 말려주시면 훨씬 볼륨감이 잘 살 거예요.
아, 네. 네. 음, 네.
어, 대표님은 이제 헤어밴드 집에서 착용하실 때 그러면 보통 어떻게 머리를 하고 착용하세요?
네. 저, 제가 보통 때 하는 방법은 제가 여기가 좀 이 네모난 부분이 보이는 걸 가리고 저는 이 부분에다 그냥 이렇게 써요.
네. 음.
예쁠 것 같네요.
요즘은 어, 밴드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짧게 해서 많이들 하시거든요.
네.
애교머리 살짝 빼는 것도 얼굴형 커버도 되고 살짝 좀 귀여워 보이면서 어, 포인트, 어, 포인트로 될 수 있기 때문에 요즘은 이렇게 잔머리도 살짝 살짝씩 내는 것도 많이들 하셔요.
음. 여성스러울 것 같아요.
그래서 어, 어.
근데 실제로 저 그거 들었는데 여기를 이렇게 파마해서 붙이는 것도 있, 있죠.
어, 네, 맞아요. M자 머리 커버 컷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인데, 근데 대표님은 이렇게 보면은 하나도 안 보이는데요?
네, 저 네네. 네, 지금 안 보이는데 그걸 계속 안 보이게 하고 싶어서.
아,
아, 그렇게 그런 파마를 하면 되나요?
아, 일단은 여기 잔머리가 이미 좀 여기 부분이 많으시기 때문에 이 부분 살짝만 연결해서 누르는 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아, 그렇군요.
그리고 여기 옆에는 애교머리 살짝 내면은 시선이 위로 당겨지면서 어, 훨씬 뭔가 어, 예쁠 것 같아요.
아, 그죠. 더 여성스러워.
나중에 제가 해드릴게요.
네, 감사해요.
<laughs> 어.
네. 그럼 요건 어떤 스타일링을 해주실 거예요? 볼륨이야말로.
어. 이제 이 헤어밴드 같은 경우는 이제 비즈가 들어가서 화려하다 보니까 웨이브가 들어가도 예쁠 것 같긴 한데 그것보다는 조금 일상생활에서 포인트로 줄 수 있는 헤어밴드이기 때문에 머리는 그냥 좀 내추럴하게, 네, 단순하게 아니면 어, 심플하게 묶을 수 있는 스타일 한번 보여드릴게요.
음, 단순하게. 그럼 요거 먼저 보여주실 건가요?
네.
네.
이제 헤어밴드가 화려하다 보니까 지금은 집에서도 쉽게 할 수 있는 그냥 C컬 스타일링을 보여드릴 거예요.
네.
이게 약간 반달 느낌으로 돼 있어서 뿌리를 살리기 좋고, 네, 그쵸.
아, 동그라네요?
좀 달라요. 이게. 그래서 대표님 같은 경우에 진짜 중요한 일 있으실 때는 약간 살짝 볼륨을 얘로 살려준 다음에 근데 열을 주고 바로 내리지 마시고 좀 식혀주세요.
네. 네.
어, 식히는 과정에서 볼륨이 살아서 이렇게.
아, 아, 그럼 더 사는구나.
네.
확실히 그렇네요.
그리고 어, 이쪽 부분이 많이 얇고 약하시잖아요.
그러면.
그러니까 뿌리빗으로 얘를 뿌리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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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번, 네 번, 다섯 번만 해주면 얘네가 금방 죽진 않을 거예요.
네네. 아,
비 오는 날도 그렇게 안 죽고 잘 살릴 수 있어요.
맞아요. 비 오는 날 더 죽어요.
그쵸? 그래서 살리기 어려운 분들은 이렇게 헤어밴드를 하시면 그런 볼륨감이 보완되면서 훨씬 잘 살아 보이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이거는 필수로 갖고 계셔야 됩니다. <laughs> 일단은 어, 네 등분을 해주시면 돼요.
머리를 잡아요.
네. 어, 쉽게 생각하면 이제 귀 옆에 하나, 이제 귀 옆에 하나, 둘, 뒤에도 하나, 둘 이렇게 네 개로 생각해 주시면 되고 깔끔하게 빗질을 해서 그냥 딱 잡아주세요.
머리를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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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다음에 그냥 네, 반 정도 잡고 그래서 열을 주고 이렇게 조금만 식히면 네, 옆에 끝!
한 반 정도 잡네요. 헉! 바로 되네요? 진짜 잘 됐어요.
그쵸? 이렇게만 하면은 이제 일 분 만에 어, 스타일링 끝이에요.
응.
<laughs>
이가 전문가용이라서 그런 거 아닐까요, 실장님?
아, 아니 전문가용은 아니고 뜸이 중요해요. 이제, 어, 보통, 어, 맞아요.
삼 초 이렇게 있는 거요.
보통 분들은 그냥 띡 하고 그냥 쑥 빼니까 얘네가 컬이 안 걸리는데 뜸이 중요하거든요. 한번 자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얘를 끝에만 쏙쏙쏙 끝에가 열이 다 닳도록 이렇게 감싸주시고 일, 이, 삼 하고 얘를 딱 들어주세요.
음, 이렇게. 어, 바로 C가.
응. 응. 이렇게 일, 이, 삼.
그러면 이게 전문가용이라서 삼십팔 밀리미터가 아니라 그냥 저희가 사는 건 삼십팔 밀리미터가 있는 거예요.
어, 네, 다 있어요. 이렇게 해주시고.
그냥 이렇게 해도 예쁜데 이거 굳이
응. <laughs> 어, 너무 예뻐요.
훨씬 예쁘네요.
어. 볼륨감은 이제 집에서 살리기 힘드시잖아요. 근데 굳이 안 살려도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눌리기 때문에 얘가 또 볼록 튀어나와 있어서 볼륨감 역할을 해주거든요.
네.
어, 그래서 볼륨감은 크게 고객님들 신경 안 쓰셔도 되고 밑에 정도만 일 분 정도 이렇게 컬 살짝 넣어줘도 훨씬 예쁜 스타일이 됩니다.